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 발걸음 인도해 주셔서 주님 앞에 나와 주의 말씀과 더불어 하루를 시작합니다. 주님, 오늘 하루의 삶이 말씀 속에 살아계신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형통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이 어제보다 하나님과 더 한 걸음 다가설 수 있는 그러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보겠습니다. 본문 말씀 전도서 일 장 십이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전도서 일 장 십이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나 전도자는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마음을 다하여 지혜를 써서 하늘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연구하며 살핀즉 이는 괴로운 것이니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주사 수고하게 하신 것이라. 내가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보았노라. 보라, 모두 헛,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구부러진 것도 곧게 할 수 없고 모자란 것도 셀 수 없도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크게 되고 지혜를 더 많이 얻었으므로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사람들보다 낫다 하였나니 내 마음이 지혜와 지식을 많이 만나 보았음이로다. 내가 다시 지혜를 알고자 하여 미친 것들과 미련한 것들을 알고자 하여 마음을 썼으나 이것도 바람을 잡으려는 것인 줄을 깨달았도다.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으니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을 더하느니라. 아멘. 전도서 일 장 십이 절부터 십팔 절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서의 기자 솔로몬은 오늘 본문 십이 절 말씀에서 지금 현재 자신의 위치가 무엇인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는 이스라엘의 왕이었죠. 특히 이스라엘 왕 가운데 솔로몬을 나타내는 형용사 무엇입니까? 지, 지혜로움이죠. 그보다 더 지혜로웠던 자를 찾을 수 없을 정도의 대표적인 형용사, 지혜로운 왕 솔로몬. 하지만 솔로몬은요, 그의 인생을 돌아보며 이렇게 고백합니다. 마음을 다하여 지혜를 써서 하늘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을 연구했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요, 인생의 본질과 삶의 순리를 솔로몬은 굉장히 많이 깨달았을 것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철학적인 학문과 신학적인 학문을 고루 갖춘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또요, 솔로몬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러한 삶의 순리를 연구하는 지혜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가 수고하게 만드신 하나의 과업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삶의 본질과 또 그것을 알아감으로 그 지혜로서 많은 어려움들을 극복하고 미래에 다가올 것들을 준비할 수 있지만, 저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동일하게 우리가 느끼는 것은 무엇입니까? 세상을 더 많이 살아가고 알아가고 알아갈수록 삶이 더욱더 번뇌를 벗어버리고 우리의 삶에 아무런 고통과 어려움도 없는 삶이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끝없이 반복되어지는 고난과 어려움의 굴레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솔로몬도 그의 인생을 돌아보았을 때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여겨지지만 그 역시 그 지혜가 자신의 삶의 모든 행복을 더해주지 않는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보았노라. 그는 한 사람으로서 뿐만이 아니고 한 나라의 왕으로서도 자기의 삶뿐만이 아니고 자기가 다스리고 있는 나라의 많은 사람들의 삶을 통해서 그들의 삶을 들여다보는 성찰을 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도 어떻게 보면 바람을 잡는 것 같이 헛되고 헛된 모습으로 보였다라는 거죠. 전도서 말씀이요. 헛되고 헛되고 헛되다 해서 삶의 허무주의를, 비관주의를 말하는 것은 결단코 아닙니다. 단언컨대 전도서에서 말하고 있는 헛되고 헛되다라는 것은 비관적인 것, 회의적인 것, 삶이 허무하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요. 세상에 많은 지혜와 명성과 재물을 얻었어도 우리가 정작 하나님 앞에 섰을 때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그 믿음 하나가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판단하시는 기준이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말씀을 보면요. 그렇게 삶의 순리를 연구하고 지혜를 구하고 또 그것을 얻었다 하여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해놓으신 그 삶의 순리를 하나도 변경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삶이 지혜롭게 살아왔다고 해서 그 사람이 백 년을 살 것을 이백 년을 사는 것이 아닙니다. 똑똑한 철학자, 박사가 되었다고 해서 믿지 않고 구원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솔로몬은요, 십오 절 말씀을 보면 그러한 삶의 지혜가 있다 하더라도 구부러진 것도 곧게 할 수 없고 모자란 것도 셀 수 없다라고까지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죠. 내가 내 마음속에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크게 되고 지혜를 더 많이 얻었으므로. 사실이죠. 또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사람들보다 낫다 하였나니. 그것도 솔로몬 본인이 인정하는 것뿐만이 아니고요. 우리도 인정하는 사실입니다. 또 볼까요? 내 마음이 지혜와 지식을 많이 만나 보았습니다. 솔로몬은 자기의 지혜와 지식뿐만이 아니고요. 왕으로서 많은 사람들을 거느리면서 그들의 조언과 그들의 삶을 통해서도 간접적인 경험과 지식과 지혜를 소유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러한 노력도 때로는 더 지혜를 알고자 하였지만 그것조차 솔로몬의 고백은요, 하나님만을 알아가는 그러한 지혜가 아니고 때로는 미친 것들과 미련한 것들도 탐닉하는 그러한 모습이 솔로몬에게 있었다라는 거예요. 바람을 잡으려는 것인 줄을 깨달았다. 자기가 그렇게 노력하며 살아왔던 것들조차도 그것이 헛된 수고가 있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팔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죠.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으니. 이런 말도 있습니다. 아는 게 병이다. 지식과 지혜에 대한 부정적인 견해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나아갈 때 너무나 많은 관심과 지식과 지혜가 오히려 우리의 삶을 더욱더 힘들게 하고 혼란스럽게 하는 요소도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을 더한다라는 거예요. 분명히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많은 지식을 쌓고 공부하고 공부하다 보니 이상하게도요, 자신이 쌓은 지식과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과 비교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인간의 지식이 하나님의 높은 지혜에 이를 수 없지만 반대로 자기의 지식이 더 높다라고 생각했을 때 그 지식으로 하나님을 발견할 수 없고 증명할 수 없다면 사람들은 하나님의 존재를 없는 것이라고 착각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날 진화론이라는 것에 의해서 하나님의 존재와 창조가 부정되어지는 것과도 부합되는 내용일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하루도 어떤 마음과 어떠한 믿음으로 살아가시겠습니까? 세상을 살아가는 세상의 지혜도 필요하지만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 더 가까이 알아가는 참된 지혜로서 우리가 헛된 지식을 쌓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삶을 되돌아봤을 때 헛되고 헛되고 헛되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삶이 더욱더 주님 앞에 참되고 보람이 있었고 즐거웠다라는 고백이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삶 가운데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시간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지혜를 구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교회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가정과 교회와 세상을 더욱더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우리 고덕 아름다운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자유롭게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